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시장 오세훈입니다. 2023년 제2회 자유콘서트 진짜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함께 공연을 즐기기 위해서 서울광장을 가득 채워주신 청년 여러분들 감사 인사드리고 청년영화제 수상자 여러분들께도 축하 말씀드립니다. 요즘 우리 청년들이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낙담하지 않고 바른 생각을 가지고 바른 목소리를 내는 청년들이 있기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행사 주제가 Choose Good이라고 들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마음을 모아 정체성을 바로 세우고 진정한 자유의 물결을 일으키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서울시도 작년에 2025 서울시 청년정책 종합계획을 발표해서 2030 청년세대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공정과 상생의 청년 서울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정책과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서울시는 청년들이 불안과 걱정 없이 꿈과 희망을 품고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든든한 지원군이 돼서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끝으로 서울 청년들을 위해서 의미 있는 행사를 마련해 주신 전국청년연합 바로서다 김정희 대표님과 관계자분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우리 청년들을 위한 의미 있는 행보를 이어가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